싫어 싫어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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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Very good.
Very good.
<laughs> 오, 센스 좋아요. 제가 very good 그랬더니 very bad. <laughs> 오, 멋지세요. 자, 정신없게 해야 되니까 지금부터는 빨리 갑니다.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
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.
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.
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.
위로 위로 뚱뚱.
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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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씬.
오, 날씬 날씬 잘하셨어요. 자, 날씬 날씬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 안으로.
뚱뚱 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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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으로.
오, 좋아. 이럴 때는 누구 하나가 나와야 돼. 잘생긴 아들이 이리 오세요. 네, 괜찮아요. 포대장님 계셔도 오늘은 그 이렇게 끼를 발휘하는 걸 좋아하십니다. <laughs> 저, 저랑 마주보고, 자, 위로!
아래로.
이렇게 하는 거야, 모션을 이렇게. <laughs> 자, 그렇게 하는 겁니다. 위로!
아래로.
아래로!
위로.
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.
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.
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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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아래로 아래로 아래로.
아래로, 위로, 아래로.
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.
밖으로, 안으로, 밖으로, 안으로.
안으로 밖으로 안으로 밖으로.
뚱뚱뚱뚱뚱.
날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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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씬.
<laughs> 파이팅! 자, 제가 저 멋진 아들을 왜 불렀을 것 같으세요? 표정이요, 정말 햇살 미소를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미소가 아름다우면 모든 인격까지 다 좋아 보입니다. 웃으실 거예요? 안 웃으실 거예요? <laughs> 자, 웃, 웃음은요, 거짓말로 웃어도 엔돌핀이 나옵니다. 진짜로 웃어도 엔돌핀이 나옵니다. 그런데 웃게 되면 누가 좋아요? 본인이 좋고요. 내 건강에도 좋고 보는 사람도 모두 행복하게 하니까 지금부터 저랑 눈이 마주치면 이렇게 웃으면 돼요. 알았죠? <laughs> 그렇지, 지금처럼. 눈 마주쳤어요. 그렇죠. 눈 마주쳤어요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눈 마주쳤어요. 그렇죠. 자, 습관이 안 되니까 아들이 웃, 웃을 때 <laughs> 자, 습관이 되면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냥 자꾸 웃다 보면 나를 위해서 웃는 거니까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. 혹시 제가 다음에 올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랑 마주치면 어떡해?